야, 오늘 처음으로 소리 지르시는 분이 아무도 없네. 야, 우리 소리 지르는 멤버가 한 명도 안 오셨네. 다시 합시다. 반갑습니다. <laughs> 이 박수도 맨날 받다가 안 받으면 좀 섭섭해요. 그죠? 제목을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평범한 일상을 특별하게 만드는 방법.
일상이 좀 평범하죠? 우리 살다 보면 이런 얘기 하시지 않습니까? 사는 게 지루하고 재미가 없어. 이런 말씀 하실 때 있으세요? 여기 나오시는 분들은 이런 말씀을 잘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 왜냐면 그런 분들이 안 나오거든. 이게 좀 부지런해야 나올 수 있는 데잖아요. 그죠? 또 올 때마다 새롭고. 그 리액션이 전혀 없으시네요. 아무튼 사는 게 지루하고 재미없어 이런 얘기 하실 때 있죠?
네.
네, 있어요. <laughs> 그래서 이분이 하신 말씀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에릭 호퍼라는 분인데 이분이 이런 말씀 하셨어요. 사람들이 지루하다고 말할 때는 네모에 대해 지루해하고 있는 것이다. 두 글자입니다. 뭐가 들어갈까요? 어제 제가 강사님한테 물어보니까 모르더라고. 못 맞추더라고. 원래는 이걸 제목으로 하려고 하다가 제가 바꿨어요. 네모에 들어갈 말이 뭘까요? 지루해, 사는 게 재미없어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사실은 사는 게 재미없고 지루하다는 뜻이 아니라 뭐뭐에 대해서, 두 글자에 대해서 지루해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분이 볼 때는 뭘까요? 힌트를 드리면 이런 거예요. 아우, 사는 게 재미없어 라고 말하는 사람 치고 다른 사람 재밌게 해주는 사람 봤습니까? 이 모임은 재미없어 라고 말하는 사람 치고 그 모임이 재밌게 하려고 기여하는 사람 보셨습니까? 지루해라고 말하면서 다른 사람의 지루함을 풀어주는 사람 보신 적 있습니까? 없죠? 그러니까 뭐에 대해서 지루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은? 자신에 대해서 지루해하고 있는 겁니다. 내가 지루해라고 말한다는 것은 어떤 환경이 지루하다는 뜻이 아니라 내가 지루한 사람이라는 뜻인 거죠. 좀 깊이 새겨볼 말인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를 안 하는 사람이 항상 불평이 많죠. 공부 안 하는 사람이 선생님에 대한 불평이 많고, 그렇죠? 참석 잘 안 하는 사람이 모임에 대한 불평이 많고, 열심히 하는 사람, 관심 있는 사람들은 사실 불평이 별로 없죠. 그래서 자기에 대해서 지루해하고 있는 것이다. 그 자기에 대해서 지루해하고 있는 사람은 이런 말도 하죠. 오늘은 어제 같고 내일도 오늘과 다르지 않겠지. 뭐 바뀔 게 없다는 거예요. 맨날 똑같지 뭐. 그러니까 일상이 지루한 거죠. 그래서 제가 해석을 해보면 이렇게 되는 겁니다. 평범한 일상이 계속 반복되니까 오늘도 다를 게 없고 내일도 다를 게 없고 이렇게 되는 거죠. 평범한 일상 계속 반복되면 여러분 사는 게 재밌어요, 재미없어요?
우리가 살면서 무슨 특별한 일이 있어야 좀 사는 재미가 있지 않습니까? 이벤트가 있어야 좀 재미가 있잖아요. 근데 똑같은 일이 계속 반복되면, 아까 어떤 선생님이 뭐 만사 귀찮다 이렇게 얘기하시던데, 그게 평범한 일상이 계속 반복되니까 만사가 귀찮은 거죠. 뭔가 내일 새로운 일이 기다리고 있으면 귀찮지 않죠. 그래서 제가 오늘 평범한 일상을 특별하게 만드는 방법을 좀 연구해 봤습니다. 괜찮겠죠? 네. 네. 평범한 일상을 특별하게 만드는 대표적인 직업이 뭘까요? 이 직업을 가지신 분들은 평범한 일상을 굉장히 특별하게 만드는 재주가 있어요. 물론 여러분이 계시겠지만 특히 이 직업이 그런 것 같아요. 두 글자예요. 발명가 아니에요. 강사 아니에요. 시인이에요, 시인. 이 시인들은 남들이 보기에 정말 평범하고 사소하고 아무것도 아닌 걸 가지고 굉장히 특별하게 만드는 재주가 있어요. 예를 들면 뭐 여러분 다 잘 아는 시 중에 대추 한 알이라는 시 읽어보셨죠? 들어보셨습니까? 네. 강의하지 말까요? <laughs> 대추 한 알이라는 시가 있는데 장석주라는 시인이 쓰신 시예요. 보시는 이게 대추입니다. 우리 대추 보면서 특별하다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죠? 근데 이 장석주 시인 눈에는 이 대추 한 알이 굉장히 특별해 보였던 거예요. 그래서 시를 이렇게 썼습니다. 저게 저절로 붉어질 리는 없다. 저 안에 태풍 몇 개, 저 안에 천둥 몇 개, 저 안에 벼락 몇 개. 저게 저절로 저 혼자 둥그러질 리는 없다. 저 안에 무서리 내리는 몇 밤. 뭐예요? 저 안에 땡볕 두어 달. 저 안에 초승달 몇 날. 여러분, 이 시를 보고 나니까 평범해 보이던 대추가 좀 특별해 보이지 않습니까? 그 시인들은 누구나 그냥 대추 하나로 보는 그 대추를 가지고 이렇게 특별하게 만드는 재주가 있다는 거죠. 그럼 시를 잘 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시인이, 김용택이라는 시인이 시를 잘 쓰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말씀을 영화 시라는 영화가 있어요. 시, 제목이 시. 시라는 영화에서 시인으로 나와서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시상은 멀리 있지 않고 우리 주변에 있습니다. 설거지통에서도 시상을 찾을 수 있어요. 그래서 시를 쓰기 위해서는 잘 봐야 합니다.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시를 잘 쓰고 싶으면 특별한 시상, 그 시의 소재를 찾아다니는 게 아니고 일상의 평범한 설거지통도 잘 관찰하면 시를 쓸 수가 있다는 거죠. 오늘 사과를 깎아 주시던데, 예를 들어서 여러분 사과를 보신 적 있습니까? 이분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잘 봐야 한다 이런 의미에서 사과를 잘 보신 적 있습니까? 그냥 사과를 보신 적은 있겠죠. 근데 사과를 잘 보신 적은 거의 없을 거라는 거지. 그럼 사과를 그냥 보는 거하고 잘 보는 건 뭐가 다르냐? 사과를 그냥 본다는 건 그냥 사과구나 하고 지나가는 거예요. 근데 잘 본다는 건 뭐예요? 만져보고, 닦아보고, 깎아보고, 맛보고, 이런 게 잘 보는 거죠.
또 햇볕에 놔두고도 보고 그늘에 놔두고도 보고 이런 식으로 보는 게 잘 보는 겁니다. 그 다양한 관점에서 하나의 물체를 여러 각도에서 이렇게 보고 관찰하는 거, 그게 잘 보는 거죠. 그 잘 보면 시상이 떠오른다는 거죠. 대추 하나도 대추 자체를 본 게 아니고 대추가 자란 환경, 히스토리, 주변 환경 다 보니까 뭐예요? 그런 시상이 떠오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잘 보았기 때문에 그럼 시에서만 그러냐, 꼭 시인만 그러냐, 그렇지 않다는 거죠. 잘 보았기 때문에 세계적으로 성공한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나 다 아는, 전 세계인이 거의 다 아는 성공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분이 유독 실패를 많이 했는데 만화를 너무 그리고 싶었어요. 근데 이 그리는 족족 실패하고 뭐 창의성이 없다고 잘리고, 그러니까 돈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만화를 그릴 스튜디오는 필요한데 돈은 없고 월세 낼 형편도 안 되고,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교회에서 제공해주는 창고, 좀 거지 같은 창고를 하나 공짜로 얻어가지고 거기에서 이제 만화를 그렸어요. 돈이 너무 없으니까. 그래서 이런 창고에서 이제 만화를 그리려고 하는데 뭐가 이렇게 막 돌아다녀요. 뭐겠어요? 그리고 쥐가 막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 쥐다 하고 보통 사람들은 그냥 지나치겠죠. 더럽네, 쥐 때문에 힘드네, 이렇게 얘기하겠죠. 근데 이분은 쥐를 유심히 관찰했던 거예요. 아까 김용택 시인의 말처럼 잘 본 거죠. 쥐를 잘 봤어요. 잘 보고 그 쥐를 캐릭터로 만들어서 나온 캐릭터가 바로 이거라는 거죠. 실화입니다, 실화. 이분이 누구예요? 월트 디즈니죠. 이분이 그러니까 이 허름한 창고에서 생쥐를 보고 만든 캐릭터가 미키 마우스고, 그걸 기반으로 해서 디즈니랜드를 만드시게 된 거죠. 그래서 이분이 <clears throat> 돌아가시기 전에 남기신 말 중에 이런 말씀을 하셨대요. 직원들한테. 나의 모든 성공이 바로 생쥐 한 마리에서 시작되었음을 기억해라. 그러니까 여러분, 생쥐 한 마리도 잘 보면 성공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지금 이 강의를 하고 있는 것도 잘 다시 생각해 보면, 이 IT 업체에서 일을 하다가 제가 강의를 하고 있는 걸 보면 뭘 잘 봤겠죠. 강의하는 사람들을 잘 관찰하고 무슨 생각하는지 보고 왜 하는지 들어보고 어떤 보람이 있는지 보고 많이 알아봤겠죠. 잘 봤으니까 하게 되겠죠. 그래서 잘 보면 뭐 시인이 아니더라도 사업가가 아니더라도 누구나 성공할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 평범했던 일상이 뭐예요? 생쥐 나오는 그 평범했던 일상이 지금의 월트 디즈니를 만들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쯤에서 깨닫게 되는 거는 모든 특별함은 평범한 일상에서 비롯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평범해서 심심한 게 아니고 평범한 일상에서 특별함을 찾지 못하기 때문에 평범하게 사는 거다, 이 말씀이죠. 김 선생님은 지금 강의 듣고 계세요? 시험 준비하고 계세요?
강의 듣고 계세요? 네, 시험 준비하지 마세요. 그 모든 특별함은 평범한 일상에서 비롯된다. 웃으시라고 한 얘기인데 썰렁해졌어요. 자, 그래서 오늘 제목 <laughs> 평범한 일상을 특별하게 만드는 방법. 제가 힌트를 또 드렸죠. 두 글자에, 예? 두 글자 부여하기입니다.
일상의 의미 부여.
세 글자인가? 세 글자에 두 글자 부여하기입니다. 네.
평범함의 의미 부여하기.
아닙니다. 사소함의 의미를 부여하는 겁니다. 대추 하나 사소하지요. 근데 태풍 몇 개를 집어넣으니까 특별해지잖아요. 그죠? 설거지통 사소한데 의미를 찾으니까 신이 되는 거죠. 생지 사소한데 거기에 의미를 부여하니까 특별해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눈에 띄는 사소함에 의미를 부여하면 그 평범했던 일상이 특별하게 바뀐다는 거예요. 제가 <clears throat> 지난 며칠 동안 사소함에 의미를 부여하느라고 참 재밌게 보냈습니다. 지난 며칠을. 제 마당에 보면, 사무실 마당에 보면 이렇게 생긴 게 있어요. 이게 이름이 뭔지 아세요? 써놨네요. 캐딕이라고 골프공 공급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이렇게 누르면 공이 이렇게 튀어나오게 돼 있어요. 근데 이게 양철로 만들어가지고 시끄러워요. 누를 때마다. 연습해 보시니까 알겠죠? 누르면 굉장히 시끄러워요. 그리고 보기도 별로 안 좋고 싸구려처럼 보이잖아요. 비싼데. 그래서 제가 <clears throat> 이렇게 시트지를 사가지고 발랐어요. 이 흉터는 안 가네. 이게 연습하시는 분들 하도 때려가지고 <laughs> 깨끗하게 발라놨는데 공을 안 때리고 자꾸 여기를 때리시더라고. 아무튼 이렇게 발라놨어요. 그런데 이렇게 바르고 나서 이제 해보니까 공 나온 속도가 너무 느린 거예요. 드라이브를 칠 때는 이렇게 티에 올려놓고 치니까 좋은데 그냥 바닥에 내려놓고 칠 때는 공이 너무 늦게 나오니까 답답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 하면 이렇게 주운 나무들로, 지난주에 이렇게 지하에, 이 건물 지하에 가보니까 이렇게 나무가 있더라고. 방부목이라고 하는데 누가 버려놓은 나무가 있어요. 그래서 그 나무를 주워다가 톱으로 잘라가지고 이렇게 통을 만들었습니다. 요 밑에 있는 요거는 우리 바닥에 전기 배선하면 까는 그 쫄대라고 그러는 거 있죠. 몰딩. 그걸 가지고 이렇게 길을 만들었어요. 그래 주운 나무로 이렇게 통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꺼내서 쓰기가 참 좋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통이 작으니까 공을 담을 수 있는 개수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담을 수 있는 공수가 적어가지고 계속 삽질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해봤어요. 빨래통이에요. <laughs> 빨래통 밑에 화분이 있거든요. 화분 위에 빨래통을 올려가지고 역시 전기 배선하는 쫄대를 올려가지고 공이 이렇게 여기 넣으면 이렇게 공이 흘러나오게 이렇게 이제 업그레이드를 했어요. 그러니까 빨래통에는 공이 수백 개가 들어가거든. 그래서 삽질을 한 번만 하고 여러 번 연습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그런데 또 문제가 있어요. 여기 병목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공이 안 굴러 나오는 거예요. 한꺼번에 나오니까. 그래서 이걸 해결하려고 어떻게 했냐면 <clears throat> 이렇게 전기 몰딩을 다른 걸 대가지고 길을 만들었어요. 공이 이렇게 흘러나오게.
그러니까 이제 위에 통에 공을 보면 밑에 이제 공이 이렇게 흘러나오게 되는 거죠. 근데 이렇게 만들고 나니까 또 이 주운 나무 2인데 이건 다른 나무입니다. 아까 그 나무하고. 이게 한 5일 전에 출근을 하는데 우리 집 앞에 누가 이 각목 요만한 걸 갖다가 한 10장을 버려놓은 거예요. 그게 심리학에서 왜 선택적 지각이라고 계속 나무가 필요한데 나무가 필요한데 하니까 나무가 눈에 띄더라고. 그래서 그 나무를 주워다가 이렇게 또 만들었어요. 그렇게 만들고 나니까 또 다른 문제가 여기에 병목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왜 여러분 떡가래 뽑아보시면 떡 이렇게 막 밀어넣잖아요. 그럼 밑에서 떡가래가 나오잖아요. 그죠? 가래떡이 나오잖아요. 그런 것처럼 공을 이제 쑤셔 넣어야 이제 공이 나오는 거지. 그래서 여기 병목 현상이 생기니까 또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또 업그레이드를 했어요. 요 바닥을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공을 이렇게 넣으면 자동으로 요 방향으로 다 흐르게 경사를. 그리고 흐른 공은 이렇게 통을 타고 돌아서 나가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랬더니 공이 이런 식으로 이제 자동으로 흘러나오는데 이제 깊이가 얕아가지고 공이 몇 개 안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만드니까 바닥을 높여 놓으니까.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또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했어요. 앞에 보시면 뒷판이 모양이 다르죠. 이렇게 두 칸으로 또 업그레이드를 했어요. 이 부분을. 그러니까 이제 공이 한꺼번에 많이 들어가고 잘 굴러 나옵니다. 이제 이런 형식으로. 여기에 공을 넣으면 공이 어떻게 나오냐면 이제 이런 모양으로 타고 내려옵니다. 통 안에서. 아까 제일 처음 보여드린 그 샀는 함석으로 만든 거 있죠. 그거를 자세히 봤어요. 다 뜯어보니까 안에 벽을 쳐가지고 이게 길을 만들어 놨더라고. 뺑뺑뺑 돌면서. 그래서 그걸 그대로 나무로 제가 흉내내 가지고 만든 거예요. 근데 그거는 공이 이렇게 바에 걸쳐서 나오지만 바로 밑으로 땅으로 안 나오거든요. 근데 이건 바로 땅으로 흘러나오게 해놓은 거죠. 그래서 실제 나오는 모양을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잘 보시면 보이시는 게 있을 거예요. 네, 밀어놓고 있는 사람 보이죠? <laughs> 이게 오늘 녹화한 거예요. 김 실장이 낮에 왔길래. 예, 이렇게 손으로 공을 밀어 넣으면 이렇게 자동으로 싹 흘러나옵니다. 강의를 하다 보니까 이게 저한테는 신기하고 굉장히 뿌듯한 일인데 여러분한테는 별 관심이 없는 일이네요. 그렇죠? 어쨌든 저한테는 그 사소한 그거를 수정했는데 제가 이걸 거의 일주일 동안 하루 종일 했어요. 여러분 쉬워 보이지만 다 뜯고 다시 만들고 다 뜯고 다시 만들고, 그리고 고칠 때마다 너무 흐뭇하고 보람이 있고 빨리 출근하고 싶더라고. 보고 싶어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실제로 이제 연습을 하다 보면 또 공이 잘 안 나오니까 업그레이드하고 업그레이드하고 그렇게 그렇게 해서 이제 완성을 했습니다. 여러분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심리적 가치를 두 가지 꼽으라면 뭐가 있을까요? 이거예요. 심리학자들이 연구해 보니까 재미와 의미. 그 재미와 의미가 동시에 존재할 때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를 느낀다라고 해요. 여러분 재미하고 의미가 더해지면, 예를 들어 제가 방금 만든 그 캐디기 있잖아요. 뭐 반자동 골프공 공급기라고 하죠. 그걸 제가 만드는데 재미있었겠죠. 그 만들고 나서 제가 되게 의미 있게 느끼죠, 저는.
또 다른 사람들 막 보여주고 싶고, 또 연습하시는 분들 이렇게 막 제공해주고 싶고, 저한테는 재미있고 의미 있는 일이에요. 여러분, 재미있고 의미 있는 일을 하시면 어떤 감정을 느끼세요? 내가 하는 일이 재미도 있는데 의미도 있어요. 그럼 여러분 그 일을 어떻게 하게 돼요? 그 그림에 힌트가 있어요. 사랑하게 되죠. 사랑하게 돼요. 그 일을 사랑하게 돼요. 여러분, 인간관계도 똑같습니다. 어떤 사람을 만났는데 이 사람을 만나면 재미만 있어요. 그럼 오래 못 가죠. 예를 들어 같이 도박하면 재밌잖아요. 같이 화투만 치면 재밌잖아요. 근데 의미가 없잖아요. 그죠? 근데 어떤 사람을 만났는데 의미만 있고 재미가 없어요. 그럼 어때요? 사는 게 너무 심심하고 힘들죠? 원칙만 강조하고 의미 있는 얘기만 하면. 그렇죠? 그 재미도 있고 의미도 있을 때 그 사람을 사랑하게 되죠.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와이프하고 사시는 게 재미도 있고 의미도 있지 않으세요? 무조건 yes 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게 같이 오시겠죠. 그 재미와 의미가 동시에 생기면 그 인간관계도 사랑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살면서 가장 중요한 심리적 가치는 재미와 의미를 동시에 느끼는 거고, 그게 일이 됐든 사람이 됐든 그걸 동시에 느끼게 되면 사랑하게 돼요. 사랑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사람이 행복해져요. 그 탈벤 샤르라는 하버드 대학교의 행복을 가르치는 교수가 있어요. 그 교수가 행복이란 재미와 의미가 합쳐진 거다, 이렇게 정의를 했죠. 그래서 여러분, 살면서 재밌는 일 동시에 의미 있는 일을 찾으시면, 또는 그런 사람을 만나시면 우리가 자연스럽게 행복하게 된다, 이 말입니다. 이쯤에서 오늘의 향기노트 제목이 뭔지 기억하시는 분?
평범한 일상을 특별하게 만드는 방법.
평범한 일상을 특별하게 만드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평범한 일상을 특별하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사소한 의미를
사소함에 의미를 부여해야 된다 그랬어요. 사소함에 의미를 부여하면 어떻게 돼요?
재밌어요.
재밌어져요. 그러면 삶이 어떻게 돼요?
의미 있어요.
행복해져요. 행복해지죠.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런 어록을 만들어 봤습니다. 평범한 일상을 특별하게 만든다는 것은 숨은 행복을 발견해 나가는 과정이다. 여러분, 매일 겪는 일상에서 사소함 속에서 어떤 의미를 한번 찾아보십시오. 그러면 삶이 행복해집니다. 감사합니다.